지구과학2 2015년 7월 학력평가 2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는 HR도 별들의 특성에 따라서 세 그룹으로 묶었다. B가 바로 이제 태양이 속해져 있는 주계열성이고요. 그 다음에 A가 적색 거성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C는 더 밀도가 크면서 반지름이 작은 이제 백색 왜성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는 어느 별 구조이다 그랬는데 중심핵이 있고 복사층, 대류층이 있네요. 아, 이거는 태양과 비슷하기 때문에 태양과 비슷한 별이겠구나, 질량이 비슷한 별이겠구나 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네요. 자, 보기로 갑니다. A의 별은 B의 별보다 반지름이 적색 거성입니다. 점점점 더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진화 단계를 가장 많이 거친 애가 누구냐면 B에서 적색 거성 A로 갔다가 그 다음에 백색 왜성 C로 가죠. 그래서 C다. 맞는 말이죠. 자, 나와 같은 내부 구조를 갖는 별은 지금 태양이 속한 주계열성에 속하죠. 그래서 B에 속한다. 맞는 말. 니은과 디귿이 정답이기 때문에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